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한가한낚시 진행자 한갑수입니다. 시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특집으로 지난해에 낚시를 간 추억을 한번 되새겨 보면서, 아, 그때는 참 재밌었고 참 즐거웠다. 자, 여러분들도 시청을 하면서 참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는 예, 출조를 하면서 참 기억에 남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지금 보면은 그때 첫 번째로 먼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바람이 몹시 불 때 마전지였다. 자, 촬영 날짜는 다가왔고 참 이 방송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낚시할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돌다가 돌다가 한 곳을 찾았는데 그때가 마전지였죠. 바람이 도로 쪽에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시의 여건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런데 산 쪽으로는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곳이 딱 한 군데가 있었죠. 그래가지고 그때 아, 저기 외에는 낚시를 할 수가 없구나, 그렇게 판단을 하고 낚시를 했지요. 그때 참 붕어 마리수를 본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방금 깨어난 도롱뇽, 봄철에, 이런 봄철에 돌아다니는 도롱뇽을 거기서 봤지 않습니까? 그게 참 기억에 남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리수 붕어를 본 기억, 그리고 도롱뇽을, 아주 예쁜 도롱뇽을 봤는 그 기억 속으로 한번 가보십시다. 아, 포인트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네. 보니까 상류 쪽으로 가려니까 수심이 지금 얕은 편이고, 중류 쪽에 길가 쪽으로 가려니까 바람이 지금 많이 치고, 제 방에 여기 앉으려니까 맞바람이라 캐스팅 자체가 어려울 것 같고, 자, 저기는 지금 바람이 안 타네. <laughs> 오늘 낚시 바람이 부는 와중에서도 재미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찌를 요렇게 어, 수심을 조정을 할 때 한 일 목에서 이 목 정도 물결이 치니까 잘 안 보이니까 그렇게 어, 세팅을 하십시오. 그렇지. 오호. 우후. 와, 와, 깜짝 놀랐네. 야, 나 큰 줄 알았네, 씨알이. 야, 큰 줄 알았어, 큰 줄 알았어. 자, 시청자 여러분 안전벨트 매고, 자, 한 마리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쭉 뽑아가지고 당겼더니만 바로 여기까지 날아왔어. 아, 입질, 입질. 아, 저거, 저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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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이거 씨알 좋다 이거는. 좋아 좋아. 오, 이거 달려온다. 후. 오, 좋았어. 자, 으차. 후. 자, 요 녀석입니다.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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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오호, 걸었어. 오, 자, 올라왔어요. 오호, 보이죠? 자, 나오너라. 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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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자, 여러분. 자, 한 마리 낚았습니다. 그렇지. 오호. 오, 씨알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오이고, 안 나온다, 야. 우. 보자, 보자. 우. <laughs> 이래 추운데도, 차차차. 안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 바람이 자야 이제 입질을 받아내겠죠, 그죠? 어, 저 뭐로? 새우냐, 뭐고, 진김이냐. 저 뭐예요, 저거?
저 안 보여요.
어, 도랑용 같다, 도랑용. 그죠?
어디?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아차. 잡았다. 도랑용 맞죠? 아, 아, 내 눈 밝다니까. 안경 끼니까 얼마나 밝아요. <laughs> 도롱뇽이 깨어났습니다. 자, 많이 먹고 잘 자라라. 무럭무럭 이제 안 놀 때 됐구나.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나는 것은 어, 그때 참 이야 이야 그 소리가 많이 많이 나왔었지요. 야, 자, 대물급 사자 이상 아니면 오자 이상의 붕어를 낚았다고 그 생각에 파이팅을 하고 있었는데, 진짜 이만큼 큰 거 칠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큰 잉어를 낚은 기억. 야, 한 오 분 정도 이상 실랑이를 하다가 낚아냈었지요. 야, 그 손맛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붕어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손맛. 산란이 끝이 나고 휴면기가 이제 시작이 되고 그때 했었지. 야, 잉어도 잡고 붕어도, 잉어를 칠십 센티미터 이상의 큰 잉어를 손맛을 오 분 이상의 장장 손맛을 보면서 끄집어내었죠. 그리고 나서는 야, 큰 붕어까지 찌맛을 보고 손맛을 보았지요. 야, 그게 어디냐 하면은 어, 안평에 있는 의곡 저수지다. 자, 의곡지에 큰 잉어, 큰 붕어. 야, 그때 정말 재밌었습니다. 손맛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의곡지의 손맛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의곡 저수지입니다. 자, 계곡형의 저수지면서도 지금 마름이 상류 쪽으로만 지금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산란이 끝나고 휴면기가 끝난 붕어들이 딱 올라붙기 시작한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그 시기이기 때문에 오늘 이곳을 찾았습니다. 자, 제가 앉은 곳은 상류도 아니고 중류도 아닌 하류 쪽 제방 끝부분에서 코너 지역입니다. 여기에서 좌대를 놓고 안쪽으로 조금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마름이 연안 쪽에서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뻗어나와 있는 쪽에 거기에다 끝에서 제가 앉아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찌만 바라봐도 좋다. <laughs> 아, 이거 봐라. 찌가 깜빡깜빡합니다. 그죠? 자, 삼 번 간다 간다. 그렇지. 오, 오, 이야, 뭐냐 이거. 이야, 이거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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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자, 오, 와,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이야, 이거 대어다 이거. 오, 뭐냐 이거. 뚫쳐 뚫쳐. 우와, 크다. 오. 자, 팔꿈치하고 발을 쭉 내밀면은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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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아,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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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우와, 우, 어머머, 우, 잉어다. 예. 칠십은 되네. 저 오십에 육십, 칠십은 거의 됩니다. <laughs> 셋! 화끈합니다. 아하. 그렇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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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올라라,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더, 더, 더. 그렇지. 자, 이게 홍사슬 채비입니다. 역시 찌맛은 시원하죠. 오차. 그렇지. 자, 요 녀석 우차. 우, 치는 거 봤죠? 지금. 자, 하나, 둘, 셋. 차. 후. 자, 우와, 우와. 붕어 낚시 뭐지요? 찌맛, 손맛, 시원한 손맛이고 시원한 찌맛이지. 자, 줄을 튼튼하게 섰기 때문에 바로 드롭봉으로 갑니다. 우와. 우, 이, 자, 우와. 자, 여러분 보이죠? 아하. 자, 이 녀석입니다. 시원합니다. 해야죠. 아하. 아, 여러분들도 참 재밌게 보았을 겁니다. 저 역시 재밌는 낚시를 즐겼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생각나는 곳은 저한테 문의가 가장 많았던 곳, 저도 기억이 많이 남는 곳이 있죠. 자, 원석지지요. 그곳에서 시원한 찌맛과 함께 붕어, 월척 이상의 붕어를 마리수로 하고, 그 다음 사십 센티미터 이상에 되는 붕어를 낚은 기억, 그 속으로 갑시다. 지금 제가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제방입니다. 제방권인데 보면은 아래쪽으로는 어, 자두밭 특산품이 지금 있고요. 의성자두 유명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배수구에서 배수가 거의 진행이 안 될 정도로 조금씩 소량의 물만 지금 흘러가는 상태고, 보면은 지금 어, 연안 쪽으로 지금 배수가 한 며칠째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 배수가 되면은 저수지에 딱 와보면은 이만큼 그림자가 딱 어둡게 물이 빠졌는 어, 위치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며칠째 지금 물 수위가 변동이 거의 없는 상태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떼짱과 마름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낚시인이라면 저기를 한 안 가면은 섭할 정도로 정말 수초 분포가 너무 예뻐요. 자, 저 상류 쪽으로 한번 포인트를 한번 보고 어, 어디에 내가 낚싯대를 펼 건지, 그리고 오늘 낚시를 어디서 어, 해서 손맛을 볼 건지 한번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중류예요. 아, 중류 쪽으로도 보면은 수초 분포가 예쁘게 지금 분포가 되어 있어요. 자, 나무 가지가 이렇게 버드나무가 드리워져 있고, 보면은 연안 쪽으로 떼짱 풀 형성이, 수초가 형성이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앞쪽으로 보세요. 아, 말풀 수초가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죠. 여기는 보면은 자, 떼짱풀이, 낚시인이라면은 떼짱풀, 그리고 마름, 자, 줄풀, 야, 수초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곳을 가장 좋아하지 않습니까? 자, 이곳은 지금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어, 만수위에서 수심이 보면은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수심이 어, 얕아졌네요. 어, 배수가 조금씩 진행이 되니까 많지는 않지만, 자, 포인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메뚜기 봐라, 메뚜기. 허허. 야, 메뚜기 너도 한번 타볼래? <laughs> 메뚜기 두 마리가 지금. 자, 위에 오. <laughs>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래. 오. 오. 야, 이거 됐다. 오케이. 야, 이거 떨치 안 떠도 되겠나? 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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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러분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후! 나는 붕어를 잡으면은 제일 처음 보는 게 등 지드러미, 그리고 그 다음 눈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주둥이. 아, 이거 인정해야 됩니다. 이거 밑에 지느러미 인정, 인정. 열로 밀까요? <laughs> 자, 제가 쓰는 채비 봉사슬 채비의 외바늘 원줄 삼 호, 목줄 삼 호에 감성돔 바늘 사 호 바늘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놔주고요. 자, 사짜붕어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한 번 더 합시다. <laughs> 자, 놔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위에 있는 쓰레기를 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낚시인이라면은 특히 자기가 가지고 간 쓰레기만은 꼭 대가지고 오는 그런 낚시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우리 쓰레기 없는 낚시터 우리가 책임집시다. 자, 제가 일 년 동안 정말 큰 붕어들은 엄청 많이 낚았습니다. 작년에 사십오 센티미터의 큰 붕어를 낚고도 또 새벽에 가서도 또 사십 센티미터 정도 넘는 큰 붕어를 하루 저녁에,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닌 두 마리를 낚은 옥반못, 정말 잊을 수가 없죠. 수초를 작업을 하고 보쌈 미끼를 해서 낚은 기억. 아, 자, 여러분 한번 그 속으로 한번 저와 함께 옥반못으로 가보시죠. 자, 지금 제가 있는 위치는 제방 좌안과 제방 무넘기 쪽입니다. 자, 이곳 포인트는 정말 그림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돌축이 이렇게 한 삼십 미터 정도 깔려져 있기 때문에 바늘 걸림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 또 자그마한 소류지가 또 있습니다. 여기는 대물꾼들이 많이 찾는 곳이죠. 수초 분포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역시 마름이 삭는 시점, 지금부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시점에는 중류 곳곳에 낚시인들이 들어올 겁니다. 그때가 적기입니다. 실리 소류지라고 하고요. 여기는 옥밭지라고 하는데 옥밭골못이라고 합니다.
일기예보에는 그만큼 없었는데 이상해. 이거 뭐야. 삼 번, 삼 번. 자, 그래 그래. 오, 야, 씨알 좋다 이거. 자, 자, 야, 그래, 온나. 와. 자, 파고든다. 어우. 자, 떼짱 들어갔다, 들어갔다. 뜰채, 뜰채, 뜰채. 오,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아, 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거. 와, 좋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들어갔나? 들어왔다. 오, 이거냐 뭐냐. 오, 아, 야, 좋다. 우, 우. 아, 튼실한 놈 한 마리 했습니다. 몇 센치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십오 센티미터 맞죠? 영에서 출발. 여러분, 행복한 밤, 비 오는 밤, 한갑수의 대물붕어입니다. 자, 자, 시원합니다. 한 번 더 합시다. 이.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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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그래, 그렇다. 우, 우, 좋아, 좋아. 으차. 우, 와, 와, 우, 우와, 이야, 여러분, 자, 같이 합시다. 하나, 둘, 셋. 자, 시원합니다. 뻥 뚫렸습니다. 바로 이 맛입니다. 아, 이뻐. 이 뭡니까 이거? 자, 보세요. 딱, 딱입니다. 딱. 맞죠? 에이, 턱걸이급 사십 센티미터. 오늘 이런 행운이 있습니다. 자, 비 오는 밤 아주 좋아요. 예쁩니다. 오, 자, 시청자 여러분, 이제 서서히 얼음이 녹기 시작을 하고 봄 시즌이 다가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장비 한 번 더 점검하시고 원래 즐거운 출조, 즐거운 손맛, 어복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가한 낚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자, 시원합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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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그렇지. 우차차차차. 오. 아, 정말 예쁘지요. <laughs> 자, 이번 낚시의 마지막 붕어입니다. 자, 저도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오늘은 비도 오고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 자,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보세요. 이렇게 예쁜 붕어가 많습니다. 자, 가거라. 어처처처.